자, 이 함수값 두 개를 곱해서 십이가 돼야 된대. 근데 지금 요 공역을 보면은 곱해서 십이가 되는 게 이, 육 아니면은 삼, 사밖에 없잖아. 근데 조건이 x값이 크면 함수값이 크거나 같아야 된다 했거든. 그럼 이제 케이스가요, 생각보다 안 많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일, 육은 어쨌든 일보다 에프 육이 크거나 같아야 되잖아. 그럼 만약에 이, 육을 가져갈 거면 무조건 얘가 이고 얘가 육이어야 되잖아. 그럼 첫 번째 케이스, 일이 이로 가고 육이 육으로 가는 케이스. 그럼 이제 이, 오가 중요한데, 음, 얘가 똑같이, 왜냐면 같아도 되기 때문에 똑같이 이, 육으로 가는 것도 가능하지 않나? 아니면 삼, 사로 가는 것도 가능한 거죠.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좀 나눠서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. 반대는 불가능한 게 얘가 삼, 사인데 얘가 이, 육으로 가는 거는 안 되죠. 에프 일보다 에프 이가 더 작아져 버렸으니까. 똑같이 삼, 사, 삼, 사 가는 건 가능해. 그래서 세 가지 케이스가 있겠다. 얘가 이, 육, 이, 육, 그 다음에 이, 육, 삼, 사, 아니면 삼, 사, 삼, 사. 그 세 가지 케이스로 우리 조금 나눠서 계산을 해보자. 첫 번째 이, 육, 이, 육으로 가는 거부터 해볼게. 그럼 이제 여기 있는 삼, 사가 가야 되잖아. 삼, 사가 갈 수 있는 곳은 다섯 가지죠? 같아도 되니까요. 그럼 서로 다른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중복 조합하는 거잖아. 크기가 정해져 있으니까 조합이죠? 근데 같아도 되니까 중복 조합. 그러면 서로 다른 한, 둘, 셋, 넷, 다섯 개 중에서 오, H 두 개 고르고요. 마지막 칠, 팔이 갈 수 있는 건 육, 칠, 팔 중에서 고르는 거잖아. 서로 다른 세 가지 중에서 두 개 고르는 거 삼 에이치 이가 되겠다. 그러면 육 씨 곱하기 사 씨인가? 그럼 십오 곱하기 육 해가지고 구십까지 나올 거고요. 두 번째 케이스는 일, 이, 이, 육, 삼, 사로 가자. 얘네가 삼, 사로 가는 거. 요거 할 수 있죠. 조건 만족하니까요. 그럼 이제 삼, 사가 갈 수 있는 곳은 어, 요 조건을 만족하려면 삼이랑 사 중에서 골라야 되죠. 그래서 서로 다른 두 개 중에서 두 개 고르는 거. 마지막 칠, 팔이 갈 수 있는 건 역시 육, 칠, 팔 세 개 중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두 개를 고르는 거. 그러면 삼 씨 이 곱하기 사 씨 이니까 삼 곱하기 육 해서 열여덟 가지. 이제 마지막으로 삼, 사, 삼, 사.
그러면 삼, 사, 여기도 삼, 사. 그럼 일, 이가, 아니 삼, 사가 갈 수 있는 건 여기 삼, 사 중에서만 고를 수 있잖아. 그래서 이 에이치 이가 될 거고요. 그 다음 칠, 팔이 갈 수 있는 건 사, 오, 육, 칠, 팔. 오, 다섯 개 중에서 두 개 고를 수 있네. 해보면 삼 씨 이 곱하기 육 씨 이 해가지고 삼 곱하기 십오 하면은 사십오. 다 더하기 해보면 육십삼에다가 구십을 더하니까 백오십삼. 그 다음.